동선, 동선, 동선.
풀도 써야 돼? 아, 해당 풀 써야 된다 이거.
우와!
아, 저거 이러면 풀 써도 안 되는데?
이거 그건데? 처형인데?
사고인데?
미쳤다, 페이커. 이게 뭐야? 이거 페복동이었어.
페이커.
페이커의 복.
아니, 탱?
제리 제 W W W.
오케미. 잠깐만.
와, 이거 와.
와, 이거는 와. 보여줬구나. 약간 페이지 선수한테 살짝 그거 받았죠?
한잔해. 와, 부불 또 부불이야? 와, 그냥
진짜 바이 대신에 아지르 밴할 가능성 꽤 있지 않을까요? 아지르는 조금, 와, 그냥 아지르를 밴까지 써야 돼?
여기 그대로 와.
아펠룰로 하지 마라. 아니면 제리 있으니까.
오, 우리는 왜냐면 제리 룰루, 아펠 룰루 다 할 수 있으니까. 여기는 제리야. 여기는 룰루 뽑은 시점에서
제리 안 했으면 개웃겼겠다.
제리야 했어. 뭐 나왔어?
<laughs> 모르지.
예를 들면 닐
닐라? <laughs> 닐라랑 룰루 어떤데?
별론데요. <laughs> 별론데요?
개쓰레기죠? 아니면 레넥톤? 무난하게 레넥톤? 역시. <laughs> 아, 피오라라다네, 까비.
오늘 그 실험실은 주말에 안 여나? 대표님
리신? 할만한다? 비에고 있는데 리신에? 와, 엄티 보여주겠다. 저 뭐야 이건.
아, 아니, 케리아 선수구나.
해줘. 그냥 박아줘. 케리아 선수 그냥 실수해줘.
아, 형 늦었어요. 해야 돼요. 형 늦었어요.
실수해줘.
해야 돼요. 아, 오.
오, AP 안 한다? 너네 탱 없잖아?
미스 페이스. 왔다. 엄보리가 또 얼마나 보여줄지.
리티 박아버렸죠?
티어 화이팅! 티어 화이팅!
저 애니 리신의 어떤 시너지가 좀 맛이 잘 나와야 된다.
조심해야 돼, 조심.
멀리서 때리는 거 사기야.
자, 또 초반 들어.
오, 잠깐만. 이거 너무 맛있는데?
여기로? 여기로?
아, 오케이.
블루 확인하고.
딸만 봐준다? 딸만 봐준다?
봤다, 봤다.
잠깐만.
확인했고.
아, 근데 와드 박힌 거 알아?
아, 와드 보였다, 와드 보였다, 와드 보였다.
시야 체크? 근데 엄청 들어가긴 해야 돼. 자, 양쪽 다 레드 먹은 상태. 과연?
이러면, 이거, 두꺼비 먹힌 줄 알고, 먹힌 줄.
두꺼비 먹고 있다. 먹고 있다, 먹고 있다. 먹혔다?
자, 오케이. 그러니까 빠지고.
오케이. 이러면 기분이 좋죠?
좋죠. 일단, 지금 1.7, 1.2원 먹동 정도 하고 있어요, 오너 선수.
좋아요.
1원 먹동 넘고 있어. 한 번 더 다시?
와드로 봤는데. 아, 잠깐만, 뜰만하지 않나? 쌍법인데. 이거, 잠깐만, 이거.
자,
이거? 근데 2대2는 제우스가 레넥이긴 해? 레넥이야. 그냥 강화 더블 걸리면 죽는 거야, 그냥. 풀풀? 이거 진짜 풀까지 생각해야 돼, 진짜.
좋아요. 와.
왜 이렇게 요즘 연패를 많이 하냐?
저기 근데 하나 딱 익숙한 로고 하나 보이네요?
아, 오케이저축은행 브레온이요? 헤나 선수가 방금 지세요.
아니, 디즈니 플러스.
디즈니 플러스가 어딨어요?
디즈니온 플러스, 디즈니온 플러스.
디즈니 플러스가 어딨어요?
홈 플러스 플러스.
가격은 싸게.
가격이 안 싸다고. 몇 번을, 잠깐만, 이거 땅굴 파는데? 평, 큐. 나를 평, 평.
응?
한 번 더. 이거, 이, 약간 나 분노 뺐다, 연기. 나 분노 뺀 거야.
너 분노, 분노.
나는 오히려 분노?
너 화났어?
나 분노 없다. 나 분노 없어. 지금이야. 들어올 거면 지금 해야 돼. 와, 안 낚이죠, 모건 선수. 와.
와, 한 번 더, 한 번 더.
잠깐만. 살짝 사기 감지 한 것 같은데요? 모건 선수 안 낚였어요. 제대로 안 낚였어요. 먼저, 잠깐만. 오너 너무 시간 많이 쓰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W콜 8,000원 남았는데?
약간 감의
아, 또 와, 또 들어와, <laughs> 또 들어와.
어?
그냥 다이브를 박아버리겠다? 아, 오히려 그냥 대놓고, 잠깐만.
어? 점멸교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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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멸교환.
이거 맞았으면, 근데 뭐 이 정도는 모건 선수? 아이고, 한 번 더는 좀, 잠깐만.
여긴데, 여긴데, 여긴데.
잠깐만, 엄지 죽었는데? 안 죽었는데, 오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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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먹었, 아!
잠깐, 너까지, 케리아, 케리아, 케리아.
케리아, 이거, 케리아 어떻게 살아? 어떻게 살아?
Q.
점멸, 점멸.
오케이, 오케이, Q.
오케이.
와. 와, 풀 끝까지 아끼는 거 보소.
근데 저거 기분 좋게 보내줘야 돼? 아, 기분 좀 안 좋네. 아,
이거는 조금, 모건 선수가 잘했는데?
그거 한번 역으로 잡아 먹어보자. 실제로 순간
와, 근데 방금 라칸 매서웠다잉?
브리온 잘하는데? 질만한데? 가끔 보다 보면 와, 라이엇이 이 챔프는 진짜 각 잡고 만들었다 이런 챔프들이 있거든요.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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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약간 디자인 예쁜? 봅시다.
그래, 맛있어. 와, 근데 이거.
좋았는데 딱 여기서 딱 하고, 아, 근데 페이커도 보자마자 빠지긴 한 건데
와. 근데 이거 제이스 입장에서 이걸 안 박을 수가 없어. 이거 여기서 이거 안 들어가면 반칙이었어.
그건 맞지.
들어가는 게 문제 있었죠.
이거 들어간 순간부터 바로 죽을 수밖에 없었나?
그치, 그치, 그치. 근데 리신이 갑자기 기분이 너무 좋아졌고요.
와, 오, 자, 저 이거,
오, 잠깐만. 잠깐만. 풀 Q? 아, 풀이 없구나. 아, 풀 있는 줄. 잠깐, Q 다 할만한가?
아,
아, 까비. 신발이었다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리신 잡았으니까 용은 먹어야죠. 나 용 먹고 싶어. 콜. 아, 근데 제우스 선수가 라인전을 되게 잘해주고 있는데요?
아이, 그러면
CS를 왜 압도하고 있는 거지?
약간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친구 만나면 저 어제 밥을 먹었는데요? 이렇게 말하지 않잖아요.
아, 그래요, 그래.
예.
오빠 먹었다고 얘기하는데요?
아, 그래요?
아, 네.
내가 어제 점심을 그러니까 뭐 먹었는지 얘기하는 거지.
<laughs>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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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리신 먼저 6렙 찍었고.
자, 오너가 조금 좀 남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네. 근데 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근데 하지만 근데 전령 싸움 할 때는 먹었을 것 같은데 이거 뭐야?
붙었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너 뭔데, 너 뭔데?
되게 좋은 결과.
아무 일도 없었다. 아무 일도 없었다.
아무 일도 없었다. 잠깐만, 이거 뭐, 잠깐만, 이거, 바론 주는 대신, 아, 바론이래.
자, 이거 뭐야? 뭐 중력포야?
전령 주는 대신에 뭐, 다이브라도 해볼 생각인가?
있을 확률이 높으니까 아래서 뭘 하고 싶다.
잠깐만. 최소한 너네 라인은 먹지 마라. 갈가 먹겠다. 최소한 너네 라인 먹지 마.
그러니까 나 먹을 건데? 나 먹을 건데?
오?
잠깐만, 너무 잘 받았는데?
어? 와?
구마유시? 구마유시, 구마유시, 구마유시. 나 먹을 건데, 나 먹을 건데.
와, 킹마유시.
먹을 건데 왜 나 밥 먹는데 방해?
와.
밥 먹는데 개도 안 건드리는데.
걔는 왜 안 건드리지 아세요?
왜 안 건드리죠?
물잖아요.
아, 지금 물었죠, 그래서.
네, 물었죠.
그래서 물은 거죠.
그럼 지금 구마유시가 개라는 소린가요?
그 무슨 소리죠? <laughs> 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
<laughs> 아.
이상한 소리 하시네. 근데 이거 구마유시가 슈퍼플레이 그냥 박아버렸는데요?
와, 아이, 유시야, 아쉽다. 한 명만 따지.
까비.
아쉽다.
엄티가 <laughs> 개웃겨. 발길질하러 갔는데 잠깐만, 이거 좀 잠깐만, 잠깐만 이러면서 다시 나왔어.
자기는 그리고 완전히 들어간 것도 아니었거든, 사실 아직.
더더욱 보긴 봐야겠네요.
야,
근데 진짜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하고 죽고 아펠이 갑자기 채굴하기 시작하면 약간 이상해져요? <laughs> 그러니까 에포트를 노린다?
어?
변이 딱 걸고. 와, 무빙 살아있다.
어, 좋았다, 좋았다.
무빙 살아있다. 아, 이러면 리신 발 굳어요. 지금 리신 발차기 연습해줘야 되는데.
아, 그니까.
리신 발차기 굳어요 이러면.
지금 계속 힘주고 있다가 지금 햄스트링 부상화 지금 저러고 얼마 전에 심지어 진짜로 엄티 선수 그 이렇게 그 세레모니 하다가 햄스트링 올라왔다 <laughs> 햄스트링 올라오는 <laughs> 사진 잡혔거든요.
지금 쥐나? 세레모니를 왜 하셨지 근데? 제 기억이 안 나네.
어떤 팀 이겨가지고 세레모니 하시더라고.
세레모니를. 아, 엄티 발차기 굳어요.
아, 지금 힘 그냥 너무 계속 주고 있어.
이런 각을 안 줘.
지금 약간 그 장례식장이나 이런 데서 약간 어르신 만난 느낌. 계속 무릎 꿇고 앉아있느라 다리 피 한 통 하거든요.
그래.
그러다 갑자기 어느 순간 갑자기 쥐나거든.
지금 피가 너무 안 통해. 그래, 이게 안 차다가 찰라 그러면 또 이게 또 제 맘대로 안 차지거든.
갑자기 그 계속 무릎 꿇고 앉아있다가 갑자기 팍 일어나면
그래. 오, 너 뭔데, 너 뭔데, 너 뭔데, 뭔데, 뭔데?
둘, 셋, 하나, 둘,
이거 이렇게 되면 풀 스펠 빠진 제리가 압박을?
와, 아까 뭐라고? 뭐 풀 스텝 빠진 걸로 아펠이,
아니 이거 안녕?
좋아, 좋아. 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이거 또, 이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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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케이. 여기도 뜯고, 아. 자, 랭크 쓰기 저거 깐진데?
아니, 레넥톤이 나를 상대로 먼저 밀고 내려온다?
왠지 알아요?
맞아, 맞아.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텔 탄다.
해나 바로 풀고.
아, 잠깐만. 오, 나이스 풀. 풀 잘 썼다.
오.
이러면 에포트 궁 날라갔죠? 이러면 너는 어떻게 싸울 건데? 나를 분노도 없는데?
일단 텔 쓰고 오긴 했거든? 근데 지금 싸먹히는 구도?
잠깐만.
제리 정화 있고 지금 궁 있거든요? 와, 이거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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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근데 이거 다 죽었다, 다 죽었다, 다 죽었다. 이거 다 죽은 것 같은데?
제리한테 킬줘, 제리한테 킬줘, 제리한테 킬줘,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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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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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좋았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영 먹어라, 영 먹어라, 이 자식들아.
아니, 제리 트포야.
아, 맛있다.
아, 이거 잠깐만, 포골까지 날아가겠는데?
좋아, 좋아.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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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아니, 근데 이게 top이 말이 안 돼. 레넥톤이 먼저 밀고 내려오는 게. 아, 미드도 깨져.
좀 배워요, 보고.
어?
보고 배워요. 님 팀들이 자꾸 저한테 연락 와요.
아직 14분
님이랑 같이 게임하는 사람들이 아, 못하겠다고 연락 와, 자꾸 좀 보고 배우라고.
아, 보고 배우라고? 아, 나도.
어?
그러니까! 이거 너 노플이잖아!
어?
드디어 쳤다!
엄복동, 와, 근데 이거 살아가나요?
오, 어?
먹이려고 한 건데.
어?
도망갈 수 있겠죠?
오, 잠깐만.
킬량보 적당히 해야 돼 이래서. 근데 애니 오는데?
아유, 이러면 헤나 풀도 써야 돼?
와, 이거 동선.
아, 헤나 풀 써야 된다, 이거.
와!
아, 잠깐, 이러면 풀 써도 안 되는데?
이거 그건데? 처형인데?
사고인데?
미쳤다, 페이커. 이게 뭐야? 이거 페복동이었어.
페이커.
페이커의 복.
아니, 페이커 어떻게 살았지? <laughs> 이거 어떻게 산 거지?
와. 그래서 킬량보도 진짜 여유, 그러니까 가능한 상황에서 해야지.
와, 그래, 킬량번도 너무하면 안 돼. 좀 때려주지. 이왕 할 거면 좀 맛있게 해서 때려주지.
근데 얘네도 지금 이게 T1이 워낙 지금 저조합으로 이기고 있으니까 몰아붙여야 되고, 그러니까 아펠이 커야 되거든.
아니, 죽을 거라. 아니, 근데 진짜 죽을 거라고 생각, 살 거라고 누가 생각했죠, 이거?
진짜 이거
와.
뭔가 여기 미드 중간부터 쌓였어.
그래. 아니, 너무 잘 찼는데.
보이스랑 같이 보여주시려고 지금 건너뛰나 보다.
아, 이거 너무 잘 찼는데요.
그러니까.
아, 오랜만에 그냥 정강 연습했는데.
와.
오랜만에 발차기 한번 시원하게 때렸는데, 그냥. 와, 이거 풀칩을 당했는데, 거의? 5, 2, 3?
꿈이었어, 내가 봤을 때.
와.
<laughs>
우와, 빨개. 어우.
와.
아니, 이렇게 빨개도 되는 거야?
레드벨벳인데?
거의 그냥 레드벨벳. 빠빠 빨간 맛.
궁금해하니?
궁금해하니. 지금 궁금해버리네, 그냥. 아, 이거 이러면 리신 입장에서 이제 살짝 나가죠?
와. 리신 또 유통기한 챔이거든요.
아, 벌써 썩은 것 같은데? 벌써 썩었어!
리신 유통기한은 약간 가변적이야.
그래.
냉장고에 얼마나 잘 넣어놓느냐, 이게 중요한 챔이거든요, 리신은.
그치, 그치. 그러니까, 나 안 썩었다?
자, 냉장고였다.
나 안 썩었다.
알고 보니 냉장고였다.
풀까지, 에포트 풀까지 써야 돼.
근데 여기 제리거든요.
풀 없어.
여기, 아이고.
아이보리, 아이보리 매직 까비. 개빠르죠, 그냥?
이게 제리룰루.
이러면 또 다 뜯겨요.
왜 이제 아냐? 자, 다음.
지나가게 두지 마. 아, 못 잡지, 못 잡지. 리신으로 절대 못 잡아. 그냥 리신 라칸으로는 악어를 2대1 두죠.
여기.
근데 여긴 이겨.
근데 여기, 아니.
여긴 잡아. 여긴 잡거든. 여긴 잡거든. 우와, 그냥 밀치기.
와. 킬량보는 이렇게 하는 거야, 킬량보는.
우와. 이렇게 하는 거야. 킬량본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아까 그거 장면은 안 보여주시나? 도주.
그러게.
그러니까 위험한 곳에 레넥톤을 보내고.
아니, 이거, 씨.
그런 챔피언을. 그러니까 사실 저게
레넥톤 이렇게 좋은 거였나? 아, 이거 엄티 알아요.
어?
엄티 여기서 무에타이 연습하고 있는 거, 무에타이 연습하고 있는 거 들켰어요?
어? 지금, 와, 변이, 킬은 양보는 이렇게 하는 건, 와.
와, 무에타이 연습하다 죽어요. 무에타이 연습하다 죽어요. 무에타이 연습하다가 그 연습하는데 때리기 있어?
도장 깨기 하러 왔어, 도장 깨기.
아, 그니까 연습하고 있는데 때리는 거 반칙이지.
와, 이거 반칙이다. 반칙 당해야 된다, T1은 진짜.
그 말 위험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이밍 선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봅시다. 좋아요.
게임 끝났는데요? 잠깐만. 10분?
내기 하나 하시죠.
몇 분?
몇 분에 끝날지.
몇 분?
저 23분 보겠습니다.
아, 아니요, 아니요.
사실 저 좀 타이트하게 잡은 거긴 해요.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
아, 예. 32분. 용을 하나도 못 먹었어. <laughs> 용을 이제 하나 먹어가지고요.
아, 근데 이거 안 먹고 끝내려고 할 것 같은데?
용 안 먹고 끝내면 좋긴 하겠지, T1 입장에서.
문제를 낼 때마다
바론이 문제죠, 바론이. 이거 바론 어떻게 뜨고 들어갈 건데? 7,000골드 차인데?
야, 그냥
오케이, 기다려. 나 제리 지금 나 가는 중.
저기 도장, 정글에 도장 차렸는데 갑자기 와가지고 도장 깨기 하러 왔습니다.
왜?
와, 도장 깨기 해버렸어 그냥.
왜?
미쳤다 이거.
난 또 그냥 그 뭐야, 그 하수인 그런 애들이 들어온 줄 알았는데. 잠깐만.
왜?
아니, 아니, 아니.
아.
와우! 그냥 노루궁.
아, 보긴 했대.
아, 보긴 했대?
보긴 했대.
보긴 했대?
연락해봤는데 보긴 했대.
연락해봤어? 실시간 소통이 되는구나. 너 뭐 T1에 디코하고 있어? <laughs> 디코를 하고 있네?
싸움도 안
어떻게 한대? 지금 어떻게 할 거래?
어떻게든 좀 리신이
아, 토마토 먹고 있다고 전해줘?
응.
<laughs> 디테일까지 막았어요, 이거?
야.
아이보리 매직.
어?
어서와, 어서와. 잠깐만, 제우스는 갔고, 제우스 도망쳤고, 잠깐만, 제우스 잡을 수 있나요?
어?
제우스 안 죽는데요?
아, 이거.
나 레넥인데? 나 레넥인데? 나 레넥인데?
와, 사나?
와, 잡았어.
근데 이거
근데 여기서, 아, 잘 가.
다 죽는데? 다 죽는데?
잠깐만, 이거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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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이거 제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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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린데?
자, 오너가 탱, 나 탱, 나 탱, 나 탱, 나 탱, 나 탱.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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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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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와.
오케이미. 잠깐만. 와, 이거는, 와. 보여줬구나. 약간 페이지 선수한테 살짝 그거 받았죠?
한 잔해.
페이지 선수랑 또 대결해야 되거든요. 캐리 머신 대결.
과연.
자극을 받아버렸어.
개인적으로는 지금 페이지 선수가 조금 앞서 있어. 그 버스트 경쟁에서.
아, 졸라 잘하고 있어요. 말이 안 돼요, 진짜로.
진짜 룰러 가고 룰러 왔다는 말이 이상하게 안 들릴 정도야, 이제는.
왜? 빵! 레넥톤은 진짜 그냥 말이 안 돼. 지금 이런 싸움에서. 이거 때리고 어떻게 할 건데.
야.
뚜시, 뚜시, 뚜시. 근데 제리도 진짜.
야. 롤드컵 월즈 때 또 부활할지 아무도 몰라요.
와, 4,100원 차이. 오!
오!
칼정화 반응 좋았지만, 오, 에포트가 살려주고 싶지만, 잠깐만, 23분?
근데 이거 야, 23분인데?
23분?
23분인데?
23분?
23분인데?
잠깐만, 이거 진짜 끝날 만한데? 바로 먹은 거야. 이거 바로 있는 거야.
딱밤대기였죠?
바로 있는 거야? 처음 들어보는데요? 예. 바로 있는 건데? 잠깐만, 진짜 23분?
야, 23분인데 이거?
23분이다, 이거 23분이다.
최소 턱지기?
야, 일단 더 할 것 같아.
근데 턱지기 더 할 것 같아. 무조건 더 할 것 같은데?
bottom 라인이 진짜 꽉 꽉 왔어.
무조건 더 할 것 같은데? 무조건 더 할 것 같은데? 아직 8초.
3대 5라서 지금 와 저거 그 다음 제우스 저기로 돌고.
와! 오케이, 제대로 들어갔고? 오늘 잠깐 들어갔다 빠지고? 제우스 어디서 나오는 거야? 와, 23분!
와.
23분 뭐야? <laughs> 너 뭐야?
아니 나는 미래를 알고 왔으니까.
아니, 너 진짜 디코 하고 있구나!
난 다 알지.
이걸 디코를 하고 있네?
어. 나는 아니까.
아, 잠깐만. 근데 얘네 이 정도로 약하지 않았던데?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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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22분 55초.
이거 22분 59초 것 같은데? 최종 시간까지 딱 나오면?
시원하네? 시원한데?
야.
아니, 이거
이거 뭐,
그냥 박살을 내버렸네?
브리온 잘하네. 왜 지금 좀 충격받은 표정이지? 뭐, 뭔 일이 있었나?
뭐가. 뭐가.
아니, 뭐, 혹시 뭐 우리가 오늘 이긴 팀한테 졌다던가 뭐 이런 일이 있었나?
<laughs> 그런 농담 하지도 마.
아, 그런 일이 없었어?
그런 일이 없어. 그럴 일이 없어, 그럴 일이.
역사를 잊은 팬에게 미래는 없어.
데프트 선수 돌아올 거야. 나 제리할 줄 알아.
나
나 제리할 줄 알아.
제리 잘해.
나 제리 잘해.
나 제리 잘해.
나 제리 잘해. 근데 페이지보다 좀 못해. <laughs> 페이지가 조금 더 잘해. 약간 이런 느낌.
지금 남의
<laughs> 티젠전!
잔치집 와가지고 왜 제를 뿌려, 이제.
티젠전 다음에?
아니, 갑자기 자기 집 제사상을 가져와가지고 왜 여기다 차리냐고. 니네 집 제사상을 니네 집에 차려. 내일 때 차려줄게, 내가.
오너 선수 무에타이 뭐야 이거. 내가 리신한 줄? 여기까지.
화이팅 하겠다, 화이팅 하겠다.
파이팅 해야지.